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맥입니다. 오늘은 Wii 스포츠를 플레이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Wii 스포츠를 굉장히 오랫동안 플레이를 했거든요. 이미 초고수이기 때문에 한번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럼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Let's go! 우선은 테니스부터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죠. 테니스부터 가볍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선수들이 나왔는데 프로라고 해서 겁먹으실 필요가 없어요.
Love 15.
이거는 몸풀기용이고,
15-30.
오케이, 한 점 땄고,
30 all.
오케이, 동점이고요.
The front team wins.
드디어 한 점 땄다.
Love 15.
시작부터 얘네들도 실수하죠.
30 all.
아니, 이걸 못 친다고 내가?
Break point. The front team wins.
그렇지. 암만 니들이 잘해봐야 날 막을 순 없다 이것들아.
Love 15.
이젠 별로 놀랍지도 않다. 어차피 내가 이길 거거든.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역전할 수 있어.
15-30.
응, 기술 쓰려다가 망했죠?
The front team wins.
아, 이걸 또 실수를 해버리네. 예, 이렇게 해서 테니스는 제가 이겼고요. 예, 프로가 됐네요. 덕분에. 이 기세를 몰아서 야구까지 박살내보도록 하죠.
Play ball. Out.
아니, 시작부터 아웃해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2루타. 2루타, 2루타. 좋았어.
Two base hit. Two base hit.
또 2루타네. 예, 시작부터 점수 따고 시작하죠. 이 기세로 가서 한 6점까지 가자.
Out.
이걸 잡네.
Foul ball. Foul ball.
아, 파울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Foul ball.
아이. 이거 홈런이다, 홈런. 그렇지. 예, 시작부터 그래도 운은 좋네요. 이 기세로 한번 박살내 봅시다.
Home run.
연속 홈런이네. 야, 이것이 바로 리뷰맥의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Foul ball. Strike. Batter out.
오케이, 삼진 아웃. 좋았어.
Out.
응, 넌 못 가쥬? 응, 너도 못 가쥬?
Out. Foul ball.
아, 근데 이놈의 파울은 언제까지 하는 거야?
Foul ball.
아, 파울 전문가가 되겠다.
아니, 2회차에 점수라도 나야 되는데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그렇지, 홈런이다. 홈런이요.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6점까지 먹었습니다. 아, 쟤를 방출시켜야 되겠다. 예, 방출시켰고요. 오케이, 나이스.
Game set.
예, 벌써 끝나버렸죠? 아주 좋습니다. 6대0 깔끔하게. 이 기세를 몰아서 볼링을 해보도록 하죠. 예, 볼링은 가볍게.
Nice throw.
야, 오늘 운수 좋구마이. 라고 할 뻔했네.
Nice spare.
예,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해주고. 이렇게 해서 스트라이크 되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나이스.
Nice throw.
이렇게 해서. 아이, 또 이게 나와버렸네. 이거는 스페어 처리가 어려운데. 아! 이게 안 닿네. 조금 실력이 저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100점은 넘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가볍게 남자는 골프죠. 한번 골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shot.
예, 가볍게 한번 쳐주고
Nice on.
안정적인 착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될련지 모르겠네.
Nice on.
오케이, 가볍게 버디 찬스 한번 써주고.
Nice birdie.
예, 바람이 많이 불긴 한데 예, 좀 연습했다가 이 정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간발의 차다 이거. 아, 근데 거리가 짧아서 이거 되려나? 이거 뭔가 느낌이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살살 쳐야 돼. 세게 치면은 골로가.
Nice birdie.
그렇지, 버디다, 버디.
Nice birdie.
여기서도 가볍게 한번 먹어주고. 와, 이거 거의 날라다녔는데, 공이? 거의 소닉 수준인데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에?
Nice birdie.
그래도 이게 버디네? 이거 잘 넣었으면 이글이었겠다, 이글. 예, 소리부터 불길하더니만 바람이 세게 불고 있죠. 일로 쳐야 되나? 이거 어디로 간 거야? 아, 이걸 못 치네? 이걸 못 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게 나야.
어우, 야, 여기서도 바람 세게 분다, 야. 일로 쳐야 되나?
Nice shot.
어우, 야, 그래도 안정적인 착지다. 어우, 야, 생각보다 많이 갔는데. 어이, 스톱, 스톱, 스톱. 아이고, 그린에 못 갔네. 이런 거는 퍼터로 쳐야죠. 예, 퍼터로 치면은, 안 들어가지네.
Nice birdie.
뭐야, 이것도 판정이 후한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얼떨결에, 예, 골프를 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싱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예, 카타리나? 무슨 macOS 카탈리나도 아니고 이름이 생소한데, 예, 여자라고 봐주지 않습니다. 아, 근데 왜 잘 안 때려져? 아이고, 조이스틱이 약간. 오케이.
2, 3, 4, 5, 6.
어이, 아줌마, 일어나쇼. 그렇지, 일어나. 어이, 아줌마.
Round 2.
오케이, nice.
2, 3, 4, 5.
어이, 아줌마, 여기 자는 곳 아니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뭐야.
1, 2, 3.
아줌마 생각보다 잘하는데? 하지만 젊은이는 봐주지 않아요. 빠세이. 뭐야. 아빠세이.
1, 2, 3.
어, 일어나. 여기 자는 곳 아니야. 여기서 노숙하시면 안 돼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뭐 하는 거야, 아줌마.
Final round. Down. 1, 2, 3, 4, 5, 6, 7, 8, 9, 10.
아, 여기서 주무셔, 그러면은. 예, 아무튼 제가 이 아줌마를 이겼네요. macOS 카탈리나인가 뭔가 해가지고 이겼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Wii 스포츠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오늘은 운이 좋아서 그런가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볼링이나 골프는 좀 그렇긴 했는데 오늘 한 번도 뭐 진 것도 없고 그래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저를 학고로 보시겠죠. 하여간 구독자도 많은 거는 아니어서. 아무튼 오늘 위스포츠를 이렇게 플레이해봤고요. 다음에도 다양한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리뷰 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언제나 새로운 영상과 새로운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